안녕하세요, 이롱입니다. 요즘 한국 여자들이 너무 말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도 분명 마르다는 거에 예쁘다는 인식이 있었거든요. 뭐 크리스탈이라던가 소녀시대 윤아라던가 되게 마른 연예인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다이어트 자극잘 뭐 이렇게 선망을 하는 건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모두가 말라지고 싶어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마른 아이돌들도 소수였고요. 요즘 보면 안 마른 아이돌이 있나요? 다들 뼈밖에 없어요. 너무너무 말랐잖아요. 제가 어린 나이에 그걸 보고 자라도 저도 그렇게까지 말라지고 싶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지금보다 열 살이 어렸다? 저는 그렇게까지 다이어트를 했을 것 같아요. 요새 애기들 보면은 다들 진짜 뼈밖에 없던데 내가 그 사이에 있으면은 나만 통통해 보이잖아요. 커다랗게 보이고. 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여자들이 말라갈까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여자는 예쁘고 말라야 돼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스키니진 이런 걸 많이 입었기 때문에 하의 실종 패션, 다리가 예쁜 게 되게 중요했어요. 다리가 마르고. 남자들이 막 여자애들 코끼리 다리라고 놀리고 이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애- 여자애들이 항상 예쁜 아이돌들 보고 그냥 다들 다이어트를 하는 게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에요. 좀만 살쪘다 싶으면은 다이어트, 뭐 이렇게 예뻐지고 싶은 거에 대한 선망이 되게 큰 거죠. 저 또한 그랬고, 저는 다이어트를 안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왜 안 하냐? 못하겠어요. 이제 뭘 참는 삶을 못하겠어요. 제가 에너지가 굉장히 작은 사람이란 거를 깨달았어요. 내가 가진 에너지가 이만큼인데 이거를 일하는 데 써요. 이, 이만한 거를. 심지어 하루에 일을 세 시간밖에 안 하는데도 이 에너지를 다 써가지고 집안일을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 적게 먹고 운동한다? 그럼 저는 거기에다 이 에너지를 다 쓰거든요. 그러면은 일을 못해요. 너무 힘들어요. 그게 가장 큰 이유이고, 두 번째는 저는 먹는 행복이 너무 커요. 약속도 별로 없고 나갈 일도 별로 없고 사람 많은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뭐 예쁘고 꾸밀 자시고가 문제가 아니라 저한테 먹는 행복이 가장 크거든요. 그래서 세뇌를 하는 거예요. 마른 몸이 예쁘지 않다고. 아니, 예쁘지 않은 게 아니라 내 몸이 예쁘다고 세뇌를 하는 거예요. 다들 세뇌해 봅시다. 내가 가장 예쁘다고 세뇌하세요. 자, 물론 내가 정말 예쁘고 말라서 그게 돈이 되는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라면은 아, 위고비 맞아서라도 빼겠죠. 나라도 뺄 것 같아요. 그만큼 돈이 있어. 위고비 부작용, 뭐 지방흡입 부작용, 이거를 다 상쇄시킬 돈을 벌어다 줘. 그러면은 하겠죠. 하지만 저는 그럴 돈이 없답니다. 저는 그 에너지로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다이어트가 안 힘들고 다이어트 건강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건강한 다이어트는 당연히 지향하지만 너무너무 뼈말라의 몸을 바란다면 요즘에 프로나들도 뭐 있잖아요. 사실 되게 적게 먹어야지 마른 몸이 가능하거든요. 체질이 아니라면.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안 먹고 살면 사실 세-, 일상생활이 잘 안 될 거거든요. 저라면 그 시간에 자기 개발하겠어. 되게 웃긴 게 여자들은 항상 몸에 대한 강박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주변을 봐도 좀 살찌면 어때요? 살찌면 다들 스트레스 받아 하고, 그리고 아 물론 마찬가지. 저도 스트레스 받아요. 살찌면. 근데 많이 먹었어, 오늘. 야식을 먹었어. 고칼로리 음식을 섭취했어. 그러면 죄책감을 가져요. 죄책감 가지고 맨날 밥 먹으면서 칼로리 계산하고 오늘 많이 먹었으니까 운동하고 뛰고 건강하면 좋겠지만 이게 강박으로 오면 너무 삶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저도 살을 한번 확 빼고 나서 한 달에 육 킬로그램 정도를 뺀 다음에 강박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당일에 몸무게를 재고 제가 생각한 몸무게보다 더 많이 나가서 당일에 약속을 취소한 적도 많았고요. 심지어 알바도 당일에 나가기 싫어서 빵꾸 낸 적도 있어요. 전 아침에 일어나서 무조건 몸무게를 재야 되는데 친구 집에서 잔 거예요. 그러면 집에 올 때까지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집에 와서 몸무게를 재고 그랬었어요. 과연 그때의 삶이 행복했을까요? 아니요. 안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불행하진 않았었는데 그렇다고 지금의 삶이랑 비교하면 너무 강박적으로 살았었거든요. 그런데 그 제 그때 저보다 더 마른 몸을 유지하려면 저는 더 강박 있는 삶을 살아야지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안타까워요. 그냥 이 현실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뭐 이런 댓글 달릴 수도 있어요. 여자들만 그래, 남자도 그래 라고 하겠지만은 제 주변을 통계로 제 주변인들을 봤을 때 제 주변엔 그런 남성분들을 못 봤어요. 하지만 여자는 안 그런 여성분이 손에 꼽아요. 어쩔 수 없는 거죠. 여자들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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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삐쩍 꼬라고 말라가고 성형하고 예뻐지고, 남자들은 뭐 예전보다는 꾸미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참 여자들은 예뻐지고 말라지고 그거를 남자들이 평가하고, 참. 저도 제가 좋아하는 외형의 여성분들을 보면 소위 말하는 남자들이 좋아하게 생긴 여성분들을 좋아해요. 정소민 님이 제 완식이고, 그리고 박보영 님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얼굴이거든요. 엄청 깔끔하게 생긴 얼굴 좋아해요. 한 번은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내가 남자들이 좋아하는 얼굴을 좋아하는 게, 아, 내가 그런 얼굴을 좀 부러워하나? 남자들이 좋아하는 얼굴을 부러워하나? 아, 내가 남미새였나? <laughs> 근데 어쨌든 이 외적인 거에 대한 거 자체가 아니라고는 하지만 남자도 여자를 평가하고 여자도 여자를 평가하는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눈이 높아지고 잣대가 점점 각박해지는 것 같아요. 사실 모두 기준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통통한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마른 여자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까만 얼굴을 좋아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얀 얼굴을 좋아할 수도 있는데, 아니 쟨 까매서 별로, 아니 쟨 통통해서 별로, 아니 쟤는 눈이 작아서 별로, 이런 말들을 들어오면서 자라다 보면 나도 하얘져야 될 것 같고 나도 말라져야 될 것 같고 뭐 나도 눈이 커져야 될 것 같아서 쌍꺼풀 수술도 해야 될 것 같고 하잖아요. 물론 좋아요, 뭐. 근데 남의 기준에, 항상 얘기하지만 남의 기준에 맞춰서 나를 바꾸는 것보다 나에 대해서 먼저 알아봤으면 좋겠다는 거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나한테 뭐가 우선인지를 체크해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미디어에서 만든 환상일 수도 있어요. 전 항상 얘기했어요. 어떤 연예인을 정말 엄청나게 돈을 많이 주고 그 연예인이 예쁘다고 엄프를 계속 때려봐요. 안 예뻐 보이려나. 미의 기준이라는 게 어딨어요. 계속 바뀌는데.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은 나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디에도 흔들리지 않은? 그래야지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도 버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이가 들면 삐쩍 마른 것도 안 이쁘고 인형같이 생긴 게 할머니가 돼서 예쁘겠어요? 안 예쁠 거 아니에요. 저도 한창 외적인 거에 집착했을 때 나이 들면 내가 진짜 얼마나 스트레스 받을까, 나이 들고 못생겨지고 쭈그런 망탱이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나만의 기준이 하나하나씩 지금도 생기고 있거든요. 생기고 있다 보니까 내가 굳이 예쁘지 않아도, 내가 주름이 생겨도, 내가 늙어도 내가 다른 좋아하는 것들로부터 내가 채워지고 남의 시선에서부터 자유로워지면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도 덜 무서울 것 같아요. 한국이 너무너무너무 하- 이런 동그라미에, 네모를 동그라미에 맞추고 세모를 동그라미에 맞추고 별도 동그라미에 맞추는 사회잖아요. 저는 되게 다른 나라에서 이민 가고 싶고 막 유학 가고 싶고 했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나를 바꾸자. 그래, 나를 바꾸자. 내가 조금 이상한 사람이면 뭐 어때? 나를 바꾸자. 라고 생각하고 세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뇌하세요. 나도 세뇌할 거예요. 내가 행복한 방향으로 세뇌해야지. 어떡해요. 내 자신이 가장 소중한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